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어제 주일 예배는 잘 보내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날마다 새로운 아침 오늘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걱정하지 마라 합니다. 오늘의 근심은 오늘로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육 장 마지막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언급되고 있는데 그 말씀을 함께 기억하면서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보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는 것까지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아뢰일 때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용사로, 믿음의 사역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어, 어제 주일이었기 때문에 주일 말씀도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말씀 못 읽으면 뛰어넘어야 되니까. 자, 어제 말씀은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부터, 아, 십육 절부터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띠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그들은 내 자기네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금식할 때 머리를 기름을 바르고 낯을, 낯을 씻어라. 그리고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말고 보이지 않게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아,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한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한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용, 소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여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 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지 못하였, 못하였다. 오늘 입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하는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자, 오늘 말씀 좀 내용이 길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너무나도 많이 암송하고 있는 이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seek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added to you. Seek first. 제일 먼저 뭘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뭡니까? 이 모든 것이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보면, 자, 무엇을 입을까? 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오늘로 끝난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왜냐? 공중의 새들을 봐라. 내일 아궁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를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네게 다 하시겠다. 오늘도 내가 내 입에 풀칠하고 내 옷에 옷을 입고 내 모든 것을 뭔가 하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라. 그냥 하나님께 그의 나라, 하나님의 Kingdom of God. 이게 뭡니까? 주님의 통치 다스림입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이 세상을 어, 주관하시는 그분의 통치, 그 통치를 first seek, seek first, 먼저 구하라는 것. His righteousness, 그의 의, 그의 관계, 하나님의 통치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구하라. 그러면 He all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added. 모든 것들이 어, 그 안에 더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therefore do not anxious about the tomorrow, for tomorrow will be anxious for itself. Sufficient for the day is its own trouble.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여러분, 참 유명한 말입니다. 한날 겪는 고통은 오늘로서 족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는 겁니다. 근데 주님, 당장 해결해야 될 게 이름 많은데 어떻게 하죠? 예, 그래도 내가 해야 될 것은 seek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added to you. 우리에게 이 분명한 메시지가 주어졌습니다. 자, 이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자, 그 모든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금식할 때. 우리가 사람들 앞에 금식한다. 아, 나 오늘 금식합니다. 육 일 동안 금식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 배고프다. 아, 슬픈 기색을 절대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한다면. 그래서 금식할 때 머리 기름을 부르고 낯을 씻어 깨끗하게 말끔하게 하라는 겁니다. 깨끗하고 말끔하게. 그냥 어, 나 금식하네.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금식한다면 깔끔하게 하라는 겁니다. 참 이걸 보면 어, 주님 앞에 내가 금식하는데 남들 앞에 보이기 위한 금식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어, 오랫동안 이십 년 전에 시작했던 게 있습니다. 수요 금식입니다. 수요 금식. 수요 금식. 지난주도 수요 금식을 했었는데 어, 이게 어, 나중에 한 일 년, 이 년 하니까 수요 금식이 저한테 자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수요일에 금식한다. 아, 금식해서 저 사람들 못 만나요. 중요한데 그러다 보니 이게 내 외식이 되는 거예요. 오, 목사님 수요 금식하는 거. 아, 나 수요 금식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것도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금식하느냐? 내 건강 때문에 하느냐? 내가 하나님과의 약속인데 그거를 남들 앞에 뭔가 자랑하고 있는 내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수요 금식을 내가 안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뱃살이 많이 나왔긴 나왔지만 어, 필요할 때는 금식합니다. 필요할 때는 하루 금식, 뭐 일주, 그리고 조용히 주님만, 나만 아는 관계의 금식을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에 미팅이 있으면 그 미팅대로 또 따라갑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금식할 때 위선자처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금식하는 사람 드러내지 않고 숨어서 한다. 그리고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둔 일이 있는데 땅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슨다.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여러분, 내 보물이 있는 곳에 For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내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보물이 있는 겁니다. 아, 돈에 내 마음이 있다. 그럼 그 보물이 돈인 겁니다. 내 마음이 돈에 있는 겁니다. 내가 이성관 여자에게 있다, 남자에게 있다. 그 내 마음이, 내 하트가 그 여자에게 있는 겁니다. 그 남자에게 있는 겁니다. 어, 어, 내 미래의 어떤 주식에 있다. 그럼 결국은 그게 어, 내 하트가 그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합니다. 몸은, 눈은 몸의 등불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생각하든지 내 눈으로 보잖아요. 내 눈부터 보고 내 마음으로 죄를 짓습니다. 내 눈으로 보지 않는 것에는 죄가 다 잘 짓지 않거든요.
그래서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이 어두워진다. 그리고 그 내 속에 어두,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내 영적인 눈이 내 마음을 보지 못하면 이건 극악에 치닫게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여러분, 두 주인이라는 것, 하, 하나님과 재물입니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라. 한쪽을 중하게 여기고 다른 없이 어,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는 두 주, no one can serve two masters입니다. 아무도 주님, you cannot serve God and money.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는 겁니다. 돈은 하나님 밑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돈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돈을 섬기는 존재가 되어서 벌벌벌 이 돈을 어떻게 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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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운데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이 돈의 어, 가치를 누가 알겠느냐? 혼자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그 돈을 누가 주셨느냐? 누구의 주인이냐? 하나님이 그 돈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내 돈에 있느냐? 물질에 있느냐? 결국은 내 하트, 내 영적인 눈이 돈에 있으면 결국은 거기에 매여서 하나님을 볼 수 없다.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그러므로, 그러므로, 자, 여기서 그러므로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가 내가 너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어떻게 걱정하지 마라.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았냐. 여러분, 중요한 것은 목숨입니다. 옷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남들 앞에 보이려고 멋진 옷을 입습니다. 한국에 poor, poor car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뭐 벤틀리를 몰고 있는데 월세를 살고 있는 친구들, 아니면 좋은 옷을 입고 있는데 실제로는 집도 없고 뭐 그런 친구들 말입니다. 매달마다 payment가 몇백만 원씩 나가는 그런 어떤 말도 안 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 이거 뭐 내 한평생 집을 살 수도 없으니까 그냥 이런 거나 그 사서 누리자. 여러분, 그게 뭡니까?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 내 목숨보다 소중한 게 뭐가 있습니까? 내 몸보다도 더 소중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남들 앞에 보이기 위해서 그런 겉치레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중의 새를 봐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데 곳간에 모여드는 것을 봐라. 너희 하나님 아버지가 그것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않느냐? 공중의 새를 봐라. 공중의 새들이 그들이 일하더냐? 돌아다니면서 날면서 곳간에 곡식들을 먹고 들의 음식들을 먹으면서 자라는 것 아니냐. 너희 가운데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 늘릴 수 있냐. 내가 고민해서 나 십 년 더 살아야지. 그렇게 해서 내 수명을 십 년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내가 가다 갑자기 사고가 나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는 겁니다. 어찌하여 너는 옷 걱정을 안 하냐? 들의 백합화를 봐라. 수고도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데 백합화가 꽃이 피고 아름답게 되는 건 뭐냐? 그러나 너희에게 말하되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여러분 솔로몬이 가장 부귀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어, 존귀한 어, 옷을 입고 멋있는 삶을 살았고 그 궁궐과 모든 것들이 너무나 찬란했습니다. 그런 찬란한 솔로몬도 꽃 하나와 같이 같이 잘 입지 못한다. 백합화처럼 아름답지 못했다. 결국 그도 늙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서에 뭐라고 해야 합니까? 너희 젊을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합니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다 다 살아보니까 거치장해보고 다 보여보고 해보니 다 헛되다. 젊은 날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근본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I tell you, even Solomon in all his glory was not arrayed like one of these. 그 어떤 것보다도 솔로몬의 그 아름다운 꽃보다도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것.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들어갈 들풀도, 여러분 들풀, 들풀이라는 게 풀이잖아요. 그냥 아름답게 쫙 핍니다. 다 잘라서 내일 아궁에 들어갈 그 들풀도 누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힌다. 너희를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지 않겠느냐? 들풀도 오늘 당장 내일 당장 죽어야 될 그냥 아궁에 들어갈 그냥 불태워질 그런 존재라도 오늘 하나님 입히시는데 하나님 아들, 하나님 딸이라는 너희를 이렇게 하겠느냐? 걱정하지 말라는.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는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 이 이방 사람들은 것이. For Gentiles seek all things, all these things. 이 Gentile들이 하는 것이다. 예, 어제 말씀 우리가 이방인들을 어떻게 한다? 그들에게 구원한다. 우리를 이방인의 뭇 백성, 뭇 별로 세우셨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어제 마태복음 어, 그때 사도행전 말씀이었죠. 십사 장 말씀. 하나님께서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를 이방의 빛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빛으로 삼으셔서 그들을 밝히고 그들에게 일깨워줄 일을 하고 있는데, 너 백성지야, 너 엘드림아, 너 하나님의 종들아, 왜 지금 먹고 살고 입고 하는 일차적인 것에 관심을 두느냐? 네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네 보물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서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약속합니다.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Seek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added to you. Therefore, do not be anxious about the tomorrow, for tomorrow will be anxious for itself. Sufficient for the day is its own trouble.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을 족하다. 할렐루야. 여러분, 미래가 걱정되십니까? 당장 오늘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걱정되십니까? 당연히 걱정해야죠. 자금의 문제가 생기고 관계의 문제가 생기면 기도해야죠. 그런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해봅시다. 해봅시다. 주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Seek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added to you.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의 삶 전체로 해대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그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삽시다. 흔들리지 맙시다. 하나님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기억하며 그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여러분, 화이팅! 샬롬!